오늘은 세계 최대 커피 체인점 스타벅스 코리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올해로 설립 20년을 맞이했습니다. 국내 커피 시장 확대를 이끌어온 스타벅스는 여전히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매장 평균 매출액은 2018년 기준 12억 4천만 원으로 총 매출은 약 1조 5천억 원에 달합니다. 2위 매출은 2,743억 원, 3위는 2,005억 원과 비교해보면 스타벅스의 규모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페셜티 커피 시장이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커피 소비량이 줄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과 함께 스타벅스의 성장에 거는 기대감도 큽니다. 스타벅스 코리아의 2019년 가장 큰 이슈는 대표이사 변경과 친환경 캠페인인 그리너 스타벅스 코리아입니다. 11년간 스타벅스를 이끈 이석구 대표는 자리에서 물러나고 지난 3월 29일 신임 대표이사로 송호섭 전략운영 담당 상무를 새로운 대표로 선임했습니다. 사회적 책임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는 기업 철학을 가지고 있는 스타벅스는 2019년부터 더 푸른 스타벅스를 만들겠다는 의미로 전사적인 친환경 캠페인인 그리너 스타벅스 코리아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제품과 사람, 매장 세 가지 분야에서 각각 친환경 경영을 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타벅스는 모든 직원을 정직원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복지를 제공하고 평등한 조직이면서 공정한 승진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이 스타벅스 채용 전제 조건입니다. 스타벅스 지원 방법은 스타벅스 바리스타 상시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만 18세 이상으로 고졸 이상 학력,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 없는 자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열린 채용입니다. 스타벅스 직무 체계는 바리스타, 슈퍼바이저, 부점장, 점장, 지역 매니저 순으로 진행되며 일정 기간 근무 시 평가를 통해 상위 직급으로 지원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지원 방법은 인적성 검사, 서류 전형, 면접 전형, 최종 입사 순으로 진행됩니다. 입사 지원 방법은 신세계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외국계 기업과 국내 기업의 특징과 장점이 섞여 있으며 비전과 성장 계획을 세우고 차근차근 앞으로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